미국 상원 의원들이 세계 언론 자유의 날을 기념하는 결의안을 발의했는데 이 결의안에 북한은 세계 최악의 언론 검열국이라는 내용을 명시했습니다. 해마다 발의되는 이 결의안에 북한이 최악의 언론 검열국으로 적시된 것은 지난 2015년 이후 5년 만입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 민주당 간사인 밥 메넨데즈 의원과 해외 인권소위원장인 공화당의 마르코 루비오 의원이 주도한 세계 언론 자유의 날 기념 결의안이 20일 미 상원에 상정됐습니다. 두 의원 외에 민주당과 공화당 소속 11명의 의원들이 공동 발의자로 참여한 이번 상원 결의안은 전 세계 언론과 표현의 자유에 대한 광범위한 위협을 인식하며 자유롭고 독립적인 언론은 자유사회와 민주주의의 구심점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민주주의와 인권, 정부의 효율적인 정책과 시민사회의 참여 증진에 있어서 언론의 자유는 매우 중요하며 미국의 우선순위라고 강조했습니다. 상원 결의안은 북한을 포함해 전 세계 언론의 자유와 자유로운 표현에 대한 위협을 강력히 규탄하면서 대통령과 국무장관에게 전 세계 언론 자유에 대한 위협을 신속하게 공개하고 대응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해외 정부들이 자유로운 정보 유입을 보호하고 언론인을 위협하는 책임자들을 법정에 세우도록 투명하게 수사할 것을 촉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결의안은 최악의 언론 검열국으로 북한 등을 적시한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국제 언론 감시단체인 언론인 보호위원회에 따르면 전 세계 최악의 검열국엔 북한을 비롯해 중국, 이란, 쿠바, 에리트레아 등 11개국이 포함된다는 설명으로 지난 2015년 이후 5년 만에 다시 북한이 명시된 겁니다. 북한은 지난해 9월 언론인 보호위원회가 발표한 10대 언론 검열국가 보고서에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언론 통제가 심한 나라로 평가됐습니다. 국제 언론 감시기구인 국경 없는 기자회도 지난해 세계 언론자유지수 보고서에서 북한을 에리트레아와 투르크메니스탄과 함께 3대 언론 탄압국으로 평가한 바 있습니다.
There is only one chief editor, which is the supreme leader, Kim Jong-un. Well, North Korea is among the three worst countries in regard to press freedom in the world.
결의안 상정을 주도한 메넨데즈 의원은 이날 성명에서 언론 자유는 기본적인 인권과 민주주의 토대가 되는 기둥이며 독재 세력 확장 방지에 없어선 안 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엔은 유네스코의 추천을 받아 매년 5월 3일을 세계 언론 자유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